안녕하세요. 대한풍수지리학회 이사장을 맡고 있는 지종학입니다.
네, 반갑습니다. 영화 파묘가 개봉을 해서 상당히 인기가 있습니다.
네네. 네네.
혹시 영화 그 보셨나요?
네, 봤습니다.
아, 그 영화의 고증이나 그런 것들은 어떠셨나요?
예. 한마디로 저는 그 영화 상영이 끝나고 나서 제가 그 자리에서 일어나지 못할 정도로 어, 큰 이렇게 감동을 받았어요. 그 파묘 영화에서는 이 풍수에 대해서 이렇게 콘텐츠를 갖고 주제를 갖고 설명을 하는데, 저는 전문 풍수인의 어떤 입장에서 봤을 때 어, 상당한 그 충격이었습니다. 그리고 어, 고증 같은 것도 상당히 그 잘 돼 있다고 저는 이렇게 판단이 들더라고요.
파묘가 흥행을 하면서 대중의 관심이 높아지고 있다는 걸 실감을 하세요?
어, 물론이죠. 근데 그 주변 사람들이 저한테 그런 걸 그 물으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아요. 초창기에는 제가 좀 영화를 좀 느끼- 보질 못해가지고 한동안 제가 좀 당황했었죠.
네.
그래서 저도 어, 며칠 전에 그 영화를 봤는데 어, 상당히 감동적이었어요. 예.
아, 실제로도 그 파묘 현장에 가면 무당도 동행을 하고 이렇게 하는 건가요?
음, 그럴 수 있습니다. 충분히 그럴 수 있고요. 예, 물론 조금 좀 과장된 면도 좀 없잖아 있겠지만 충분히 그럴 수 있습니다. 그렇게 이, 저, 어, 이렇게 그, 이 무속인하고 동행하는 경우도 이렇게 있어요.
여기는 파면 안 되겠다. 이건 이장을 하면 안 된다. 라는 그 느낌을 받으신 적도 있으신가요?
그럼요. 이 조금 이제 이 상황이 다른데, 예, 우리가 그 이 파묘 현장에 갔을 때 진짜 좋은 자리가 있습니다.
네.
명당 자리가 있어요.
네.
진짜 그 명당 자리 같은 것은 잘못 이장을 하게 되면은 그 후손들이 진짜 죽거나 다치거나 아주 그 몰락한 경우를 제가 수없이 이렇게 많이 이렇게 경험을 했죠. 특히 이 진짜 아주 이렇게 묘가 좋은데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요새 이 관리하기 힘들다는 이유로 이렇게 어, 이장을 하거나 파묘를 하거나 하는 경우가 이렇게 사실 있는데, 그런 데는 제가 어, 극구 만류를 하죠.
네.
이 묘는 절대 이장해서는 어, 안 되겠습니다. 그대로 두시는 게 좋습니다 하고 이렇게 말리지만은 결국은 음, 상주들이, 의뢰인들이 뭐 이렇게 강력하게 이렇게 주장을 하게 되면 어쩔 수가 없죠.
네.
그런데 제가 만류했음에도 불구하고 이장을 하거나 파묘를 했을 때 그 사람들이 다친다는 거죠.
아,
실제로 이렇게, 예, 그런 것을 경험을 한 적이 있습니다.
그 현장에 가셨을 때 뭐 파묘 현장도 포함이고 뭐 이장도 포함입니다. 초자연적인 현상을 경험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?
뱀도 나오는 경우도 있고요. 실제로 물이 들어가는 것은 뭐 비일비재하고요. 물이 들어가서 관 속에 물이 꽉 차 있는 경우는 뭐 비일비재하고, 그거는 이제 무슨 뜻이냐면은 물이 들어가는 것은 봉분을 통해서 빗물이 스며드는 겁니다. 사람들은 자꾸 그게 아, 뭐 수맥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런 것이 아니고, 봉분을 통해서 빗물이 땅속으로 스-, 이 묘지 속으로 스며들기 때문에 그 빗물이 고여가지고 있는 경우죠. 그런 경우는 뭐 수없이 이렇게 많이 봤습니다. 그런데 재밌는 것은 그 망자가, 망자가 반드시 그 자손 꿈에 나타나가지고 불편한 모습을 이렇게 호소를 한다는 거죠.
네.
의뢰인들이 저한테 아, 그, 이런 꿈을 꿨습니다. 좀 이상합니다. 불편합니다. 가서 파보면은 실제로 아주 이렇게 물이 차 있거나 아주 흉한 경우를 이렇게 자주 봤어요. 나무 뿌리에 감겨 있거나 하는 것은 뭐 이런 말할 수가 없고, 어떤 경우는, 음, 제가 이제 구례에서 작업을 했을 때인데 파묘를 하려고 보니까는 봉분에 작은 쥐구멍 같은 게 있어요. 근데 그게 쥐구멍인지 뱀구멍인지 이렇게 알 수가 없었죠.
네.
계속 파묘를 하면서 땅을 파면서 봉분을 파면서 깊숙이 들어가는데 그 구멍의 흔적이 밑에까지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는 겁니다. 그래서 결국은 관까지 도달을 했는데 그 구멍이 파보니까 들쥐가 있었어요. 들쥐가, 아, 사람의 이 관 속에 들어가 가지고 가슴 부분에다가 가슴 부분에 있던 이, 이 갈비뼈를 전부 다 해치고 나서 거기다가 새끼를, 에, 깠더라고요. 그러니까 그 망자 입장에서는 들쥐하고 같이 이렇게 생활하셨던 거죠.
네.
얼마나 그 불편하셨겠어요. 예. 만약에 혼백이 있다고 하게 되면. 예.